어, 제가 비비빅을 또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아시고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<laughs>
저도 비비빅 좋아하거든요.
아, 아, 그랬습니까? 저, 그럼 뭐 한, 한 입 드립니까?
아, 아니요. 저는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. 정말 비.
아, 그럼 안 드려도 되죠? 예. <laughs>
근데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니까 진짜 보이세요.
예?
단단해 보이세요. 숨겨지지가 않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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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, 몸, 뭐, 뭐, 체, 체격, 체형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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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?
아, 예, 예, 그 몸.
아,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긴 조금 그렇긴 한데, 제가 동네에서, 예? 소문이 있었습니다. 장사라고. 힘 꽤나 쓸 그런 체격이라고, 그런 막 소문도 막 돌고 막 얘기도 많이 들었었습니다.
아, 근데 체형만 그러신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아, 저, 저번에 그 카페에서 얘기 들었어요. 그 운동하셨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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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, 아, 들으셨구나. 아, 맞습니다. 아유, 뭐, 뭐, 운동 그냥 조금 했습니다. 조금. 예.
아, 네. 아, 그리고 상민 씨 제가 그 다른 얘기도 좀 들었는데.
아, 다른 얘기 어떤 얘기 말씀이십니까?
그,
예, 예, 예.
아, 그게
아니, 무, 무슨 말씀 하시려고? 아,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죠. 예.
그러니까 그 달리기 할 때 그 왔다 갔다 쳐가지고 막 뛸 때 아팠, 아니, 그, 그 본의 아니게 들었는데.
아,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아, 운동회 때 말씀이시죠? 아, 제가 초등학교 때 운동회를 하는데 이게 밑에 이게 자꾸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대퇴사두를 계속 치는 바람에 아파가지고 못 뛰는 그런 얘기 들으셨구나. 아, 근데 지금은 노하우가 생겨서 아무 문제 없습니다.
노하우요?
이제는 그 열두 시 방향으로 고정 딱 때리고 C형 테이프로 감아버리면은 이제는 뭐 십 킬로그램는 뭐 끄떡 없습니다.
C형 테이프요?
이제. 아, 민진 씨는 모르시겠구나. 아니, 운동선수들이 인대나 발목 이런 거 고정할 때 그 C형 테이프를 쓰는데 저는 다른 걸 고정할 때, 예, 한 통 다 때려버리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.
다른 거. 와, 아, 그걸 한 통이나요?
예. <laughs> 이게 그냥 두어 바퀴만 돌려서 끊어버리면은 제가 이게 힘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다 풀려버립니다. 그래서 저는 한 통 그냥 다 그냥 감아버리면은 아주 문제가 없죠. <laughs> 저에게는 뭐 생명줄 같은 그런 존재죠. 예.
와, 거의 그냥 포박하는 거네요. 그 생명줄이 아니라 포승줄.
<laughs> 포승줄! <laughs> 아, 민지님 아주 센스쟁이십니다. 포승줄. <laughs>
또 다른 얘기는 없을까요?
다른, 다른 얘기요? 다른 얘기?
아, 네, 네. 좀 다른 얘기, 그
뭐가 있으려나 뭐 크게 뭐 생각나는 게 없는데.
케이크 드실래요?
아, 케이크, 케이크, 아, 아! 아, 생각났다! 아, 생각났다! 아, 단거 생각하니까 내가 활성화가 돼서 바로바로 기억이 떠오릅니다. 아, 생각났다, 생각났다. 있습니다, 있습니다. 아, 그 제가 어릴 때 레슬링을 했었는데, 아, 생각나네. 빠떼루라고 아시는지요? 빠떼루?
들어는 봤는데.
아, 모르시구나. 그러니까 설명해드리자면은 방어하는 사람이 땅바닥에 탁 붙습니다.
그러면 이제 공격하는 사람이 막 이렇게 손 집어넣어가지고 어 막 이렇게 해서 막 뒤집어야 돼. 그래야지 점수가 나는 건데, 저는 이제 방어할 때 이게 빠떼로 이거 땅바닥에 붙는 거를 아, 정말 그거 못했습니다. 왜냐면은 붙을 때마다 밑에 이 공간이 그 생겨가지고 아 그게 참 힘들었습니다. 이게 방어할 때.
아, 공간이
그래서 코치님하고 감독님하고 그 납작 엎드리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도 그걸 이행하지 못했습니다. 이놈 때문에. 방어할 때만이 문제가 아니고 공격할 때도 문제였습니다. 상대방이 이렇게 납작하게 있거나 하면은 제가 뒤에서 이렇게 끌어안아서 넘겨야 되는데, 끌어안을 때마다 그 상대편 선수가 자꾸 뒤에서 툭툭 친다고, 뭐 자꾸 뭐 딱딱한 게 자꾸 뭐 뒤에서 누른다고 그래가지고 심판한테 항의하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가지고, 제가 치려고 친 것도 아니고 존재해서 그냥 닿은 건데.
명언이에요. 존재해서 다 왔다.
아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그때는 참 억울했습니다.
혹시 그 또, 또 그, 그 부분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지.
그 힘든 건 좀 케이크, 케이크가 없어서 아 생각이 잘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있죠.
아, 케, 케이크! 제가 다녀올게요. 그 생각 좀 하고 계세요.
음, 맛있습니다. 아니 제가 또 비행기 탈 때 이코노미 거기는 공간이 되게 좁지 않습니까? 이코노미 탈 때마다 앞좌석 사람이랑 싸웠습니다. 자꾸 뭐 친다고 등을.
와.
또 엘리베이터 탈 때 요즘 아파트는 중앙에 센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때 사람들이랑 이렇게 엘리베이터 탔는데 제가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. 근데 자꾸 중앙에 거리가 있는데도 센서 때문에 소리가 나가지고 문이 안 닫히는 겁니다. 그 뒤에 할머니 자기 손주 밥 줘야 된다고 빨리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난처한 상황도 있었고 나왔는데도 소리가 나는 겁니다. 그냥 그 거기서 내렸습니다.
네, 상민 씨랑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.
궁금하긴 뭐가 궁금해!
어? 영, 영원님.
상민 씨, 아, 왜 여기 있어요? 저희 밥 먹으러 가자고 했잖아요. 밥 먹으러 가요.
어, 아니 제가 그 약, 약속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여기 이, 이분과.
아씨, 불려시 진짜. 씨.
불려씨? 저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너 맞지? 디엠 걔. 야, 내가 너 디엠 다 읽었어. 뭐? 팬티는 뭐 입었냐니, 위통 까고 운동하느냐니 마느냐니. 너 콩밥 먹고 싶냐? 우리 외삼촌 경찰이야. 어? 너 턱매움 무서운 거 모르지? 어? 너 신고하면 바로 깜빵이야.
아니, 상민 씨랑 저랑 둘이 얘기한 걸 왜 그쪽이 나서세요? 여자친구세요?
여자친구! 여자친구는 아니지만.
그럼요. 부부예요? 가족이에요? 아니죠. 근데 왜 그쪽이 나서요?
아니, 너가 정상적인 메시지를 보낸 게 아니고 정신 나간 여자처럼 보냈잖아. 내가 까볼까? 지금 읽어볼까? 아니, 너가 막 그렇게 보냈잖아. 복싱은 다 벗고 하세요. 팬티도 벗고 하세요. 이렇게 보냈잖아.
제가요? 저 그렇게 보낸 적 없는데요?
뭐가 없어? 내가 다 봤는데. 내가 다 아는데.
그렇게 보낸 적 없거든요? 아다르고 어다르다고. 그리고 설사 제가 그렇게 보냈다 하더라도 상민 씨랑 제가 했던 내용인데 그쪽이 무슨 상관이에요?
나, 나, 나는 상민 씨랑 그렇고 그런 사이니까, 어? 내, 내가 막 상민 씨랑 치킨도 먹고, 어, 족발도 먹고, 소고기도 먹고 다 했어, 임마.
뭐 그 정도는 아무 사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그것뿐만 아니라 상민 씨랑 봉춤도 추고 에어로빅도 하고 필라테스도 했어. 상민 씨, 상민 씨가 얘기해봐요. 저희 그렇고 그런 사이잖아요.
아, 근데 그렇고 그 그런 사이는 아, 아, 아니지 않, 않나? 그 뭐 독, 독점 계약한 그것도 아, 아닌데.
야, 불려씨, 너 남자친구도 있잖아. 어, 그때 카페도 같이 왔잖아. 내가 똑똑히 봤거든? 어? 남자친구 있는 여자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헤어졌어요.
뭐? 왜?
헤어졌다고요. 그럼 문제 없죠?
야, 그, 거짓말 하지 마, 너. 어? 너, 너 관상만 봐도 딱 알아.
거짓말 아닌데요?
상민 씨가 선택해요. 저예요, 이 불려시예요?
에? 아, 근데 아, 아, 그 선약 선약인데 그래도
아니, 선약이 문제가 아니라 저예요, 이 불려시예요. 선택하라고요.
저 그 식사 때문이시면은 그 그럼 어 저희 셋이 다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는 건 또 어떠신지요? 예.
상민 씨 너무해요. 제가 이때까지 어떻게 했는데.
아이고 아이고, 영은님 왜 우시는지요? 아유, 또 울고 그래.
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쉽게 만날 수 없는 사람이니까. 일단 두 분 아무 사이 아닌 거 알았으니까. 음. 다음에 양보 안 해요?
양보는 무슨 씨.
상민 씨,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. 나중에 연락할게요.
아, 예.
네가 연락을 왜 해?
연락하는 건 제 맘이죠. 불안한가 보네. 그럼 이만.
아이고, 영원님, 민지님 그만하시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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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왜 이러십니까?
못난 놈.